안녕하세요. 충북 보은의 구태입니다. 요쪽 라인은 조금 약한 라인인데 많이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어요. 여기 한번 보세요. 많이 넘치고 있죠. 이제 이렇게 벌이 넘쳐야 됩니다. 이 넘치고 있다는 얘기 증소를 해야 되거든요. 오늘부터는 이거 빼줄 거예요. 오늘 분봉열 때문에 이제 수벌집하고 왕대 제거해주고 왕 날개를 자를 거예요. 일단 왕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왕을 날개를 잘라야 되니까. 여기 알을 낳기 시작했네요. 가리장 넘어서 알을 낳기 시작했으니까 이쪽에 어디 왕이 있겠는데, 알을 낳다가 안으로 넘어가는지 안 보이네. 먹이 꽉 찼죠? 지금 뻐꾸꿀이 좀 들어오고 있어요. 좀. 여기도 지금 수벌집 많이 생겼죠? 이따가 이제 이 수벌집하고 왕대가 이런 사이에 숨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따 좀 벌을 약간 털고 잘라줄 겁니다. 일단 왕을 찾을 겁니다. 왕 날개를 잘라야 되니까. 산란 아주 좋으네요. 각으로 딱 떨어져 있어요. 이런 건 뭐 수벌집도 없고 아주 아주 깨끗하네요. 자, 요것도 수벌집이 있지만 그래도 산란 상태가 상당히 좋으네요. 왕을 한번 찾아봐야 됩니다. 뭐 봉판이니까 왕이 여기 있겠어요? 1번 장 보겠습니다. 벌이 많아서 그런지 잘 안 보이네, 왕이. 자, 지금 왕이 안 보이고 있어요. 산란을 다 해놨는데 왕이 안 보이고 있어요. 왕이 벽면으로 있나? 다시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요 근처에 있어야 되는데 여기 있네요. 격리판에 있었죠? 요거 이제 날개를 잘라줄 겁니다. 이렇게 잡으면 됩니다. 이렇게 잡아갖고 끄트머리만 살짝 3분의 1 지점을 자르는 겁니다. 이렇게 놔주면 됩니다. 잘렸죠? 거의 안 잘린 것 같이 보이는데 이렇게 요 정도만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넣어줍니다. 왕이 있던 자리니까 그냥 그대로 두고 수벌집 제거할 겁니다. 아카시아가 가까워지기 때문에 이제 분봉열을 받을 수가 있어요. 약간 미심쩍은 것들은 다 없애주세요. 왕대가 생길 만한 미심쩍은 부분은 조그마한 왕대도 이렇게 제거해 주세요. 이게 좀 털어야지 잘 보이거든요. 이렇게 숨어 있는 거 잘 안 보이거든요. 자, 여기 보시면 왕대가 생겼잖아요. 이렇게 이런 것도 다 제거해 주셔야 돼요. 지금요. 그냥 이렇게 파괴해 주면 돼요. 왕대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거는 다 파괴해 주면 돼요. 그리고 날개를 잘랐기 때문에 왕이 못 도망갑니다. 여기도 왕대가 조그맣게 생겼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왕대를 무조건 파괴해줘요.
이런 거는 수벌집이 많이 있고 하니까 이런 건 요외가 지금 왕대가 많이 있잖아요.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잘라줘요. 호당대 이런 거 다 잘라줘요. 그냥. 알은 안 났을 때도 잘라줘요. 수벌집 이렇게 밑으로 있는 것들은 왕대가 있을 수 있으니까 잘라줍니다. 반대쪽도 지금 여기 왕대 보이죠? 이렇게 왕대 이렇게 보이는 거 잘라줘야 돼. 막 수시로 생기기 때문에 이거 다 왕대 생기고 있는 거예요. 왕대 뭐 부신다고 해서 뭐 왕대가 없는 게 아니고 금방 또 생겨요. 시간을 버는 거예요. 지금은 자주 열어갖고 왕대 제거를 해줘야 돼. 꿀을 먹어야 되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볼까요? 요거는 이제 뭐 왕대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털어보나마나 뭐 왕대가 별로 없을 것 같아요. 이거 살짝만 털어볼게요. 이렇게 털어보고 왕대가 있는지 없는지. 거의 왕대가 없잖아요, 그죠? 거의 봉파니까 이거는 왕대가 없으니까 다 털을 필요도 없어요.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이건 집어넣어 놓고, 요건 이제 수벌집이 많죠. 요거 전에 이제 소충 하나 넣어줄 겁니다. 소충 하나 넣어줍니다. 여기다. 요거 이제 털어서, 요거 털어서 이제 또 자르는 거예요. 이렇게 잘라서 이제 숯벌 집이니까 조금 잘라주는 거예요. 왕대가 이제 요런데 생길 수 있으니까. 전혀 여기는 왕대가 안 생겼네. 요런 데도 이제 왕대가 생겼는지 잘 봐야 돼. 이런 것까지 뭐 다 잘라줄 필요 없고요. 그리고 왕대가 있는지 확인하는 차원이니까요. 왕대가 없죠. 요거 지금 가리장을 쳤던 건데 가리장을 이제 뺄 겁니다. 산란 한참 하고 있었죠. 많이 산란하고 있었으니까 이 봉판이랑 이제 요건 산란판이니까 이렇게 두고, 요게 이제 봉판이 좋았죠. 요거 상당히 좋았던 이 봉판을 맨 가양으로 둡니다. 그리고 요거를 안쪽으로 넣을 거예요. 그래야지 요거 저갖고선 산란하거든요. 요거도 좀 새알이 있기 때문에 요것도 이제 한 4일 정도 있다가 증소를 한번 해줘야 됩니다. 지금 뻐꾹벌이 좀 들어오는데 양식을 조금 주는 거예요. 보온 덮개를 두 겹 넣었었는데 한 겹만 넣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통 마치고 다음 통 보겠습니다. 요것도 많이 좋아졌네요. 여기 한번 보시면요, 이것도 벌이 많이 넘치고 있죠. 이제 빼줄 거예요. 이제 벌이 좋아졌기 때문에 이쪽에 지금 넘치고 있는 거 보이죠? 자, 여기 지금 격리판 너머에 지금 벌이 많이 넘치고 있죠? 이렇게 이제 벌이 좀 넘쳐야 됩니다. 요새 많이 좋아졌죠? 이거 이제 분봉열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제 날개 자를 거예요. 여기도 먹이가 꽉 찼네요. 여기 이제 지금 벌써 여기 왕대 만들기 시작했잖아요. 이 분봉열을 받고 있는 거예요. 보시면 산란하는 거 보이죠? 이 알을 놨어요. 이게 지금 왕을 날개 잘라줘야 되고 왕대 제거해줘야 돼. 왕을 찾아볼게요. 아까 여기 붙어 있었기 때문에 여기도 한번 보려고.
여기는 산란할 곳이 없네. 화분도 많이 들어오고 해갖고. 양식도 지금 많이 있어요. 지금 뻐꾸꿀도 좀 들어가기 때문에 왕이 여기 있어요 지금. 요거는 이제 날개를 자를 필요가 없어요. 작년 구왕이거든요. 날개가 잘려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날개 자를 필요 없이 왕대만 제거해주면 되겠어요. 지금 요거 왕이 다니고 있잖아요. 날개가 지금 3분의 1 잘라놓은 거예요. 이렇게 자르면 딱 맞습니다. 이제부터는 이제 왕대만 제거할게요. 저 쑥벌집이 엄청나게 많네. 밑에 바닥으로 다. 왕대가 저쪽으로도 많이 생겼는데 옆으로도 막 수벌집이 막 생겼어요 지금요. 저기에 왕대가 숨어 있을 경우는 위험하거든요. 저걸 제거해야 될 것 같아요. 저 수벌집이 지금 많이 있잖아요. 지금 벽 쪽으로 다 지금 수벌집이 많잖아요 지금요. 저기 보면 왕대도 생겼잖아요 지금. 싹 제거해줘야 돼요. 이 코팅이 잘못돼서 그래요. 요거는 이제 벽면이니까 잘 쓸어주고, 벽에 코팅이 잘못돼갖고 그래서 이게 생긴 거기 때문에 그냥 잘라줘야지 떼낼 수가 없어요. 안에 코팅을 파먹었어요 지금. 떼낼 수가 없어요. 이거 나중에 통갈이 해야 돼요. 통이 지금 안 좋은 상태라서. 진드기 있나 좀 한번 보는 것도 좋아요. 진드기가 없잖아요. 빼놨던 거 가져왔어요. 정리하라고 빼놨던 거. 이걸 잠깐 털어볼게요. 털어보고 왕대 있나 보고. 왕대가 이런 구석에 있기 때문에 잘 봐야 돼. 여기 왕대 있잖아요. 이렇게 허당되지만 여기 이런 거를 자극해주면 돼. 이런 게 잘 안 보이거든요. 자, 여기도 지금 왕대 생겼죠. 이런 건 이제 알을 낳은 거예요. 여기 젤이 들어간 거 보이죠? 충이 크고 있잖아요 지금요. 이렇게 알을 낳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위험한 거예요. 여기도 알을 낳았네. 요새 세밀하게 한 4, 5일에 한 번씩 떼어주면 돼요. 시간을 버는 거예요 지금. 뭐 막아낼 길은 없어요. 시간을 버는 거지. 왕대가 잘 보일 만한데. 요거 왕대 보이잖아요. 이거 안 털었으면 안 보였잖아요. 잘라서 없애야 됩니다. 여기도 이제 산란한 거예요 이게. 요 정도 되면 산란한 거거든요. 산란했잖아요. 왕대는 생겨도 있잖아요. 분봉이 나가려면요 막아야 돼요. 이게 막을 때까지 시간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을 버는 거거든요. 자, 요건 완전 봉판이네. 완전 봉판이죠. 요거 이제 요것도 봉판인데 화분장도 더 있고, 요거 한번 털어서 왕대 확인할게요. 왕대가 여기도 있네. 이렇게 구석에 숨어 있는 걸 잘 봐야 돼요. 이렇게 구석에 숨어서 잘 생기거든요. 거의 구석에 있거든요, 왕대가. 요거 이제 가리장 뒀던 거 산란 들어왔으니까 여기도 이제 아까 왕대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도 한번 털어볼게요. 이건 산란 들어오고 있으니까 왕대가 여기 하나 생겼네. 이게 왕대가 보이잖아요. 이게 아까 안 보이다가 이제 털으니까 보이잖아요. 이런 것 때문에 위험한 겁니다. 자, 여기 재리가 채웠죠? 벌써 이렇게 많이 재리가 채웠잖아요. 이 정도 해갖고는 분봉 나가지 않아요. 막을 때까지요. 그러니까 시간이 좀 있는 거죠. 재리가 이렇게 채웠잖아요. 이게 재리가 있는 거예요. 아, 요거 해서 안으로 옮겨주고 소충황 증소를 합니다. 소충황 증소를 하고, 요거 아까 봉판 있던 거, 아, 이거 이제 봉판 있던 거니까 여기다 이렇게 붙이고 가리장을 빼줄 거예요.
보온 덮개 두 장 들었던 건 한 장만 넣어요, 지금은요. 다음 거 보겠습니다. 이거 좀 약했었는데, 약했다는 증거가 이제 큰 급수기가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왕부터 찾아보고 날개를 잘라보겠습니다. 가리장 됐던 건데 볼게요. 여기도 산란이 너무 많네요. 왕이 이쪽에 있나 볼게요. 예, 산란이 너무 많은데 왕은 안 보이네. 안으로 들어갔는지 격리판에 붙어있는지 한번 볼게요. 그러면 이제 이 안에는 산란이 다 됐다는 얘기죠. 이때는 격리판 쪽에도 왕이 있는지 한번 봐야 돼. 4번 장. 아, 여기도 화분장에다가 뭐 산란 좋으네요. 요거는 이제 뭐 아카시아 채밀군으로 쓰긴 조금 약한 벌인데 나중에 이제 봉판을 지원받아 갖고 계산 올릴 생각입니다. 아주 봉판이 좋아요. 여기는 이제 벚꽃이 이제 피거든요. 아직 아카시아하고 기간이 좀 많이 남았어요. 여기는 조금 추운 지역이라서 이제 벚꽃이 이제 막 터지기 시작했어요. 여기는요. 산벚꽃은 아직 안 폈어요. 산벚꽃이 피어야지만 이제 벚꽃이 들어오는 건데 이거 구황이네요. 날개가 없네. 이것도 구황이라서 날개 오늘 잘려야 했는데 날개가 없네요. 자, 요거는 이제 왕을 찾았으니까 요건 이제 왕대 제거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알을 낳고 있다는 얘기는 뭐 분봉 생각이 없다는 얘기죠. 분봉 생각이 없다는 얘기니까 좀 안심되는 거지, 이런 거는요. 썩 좋은 상태는 아니지만 그래도 괜찮아, 이 정도면요. 왕 있던 건 좀 잘 털어줘야 돼요. 만약을 위해서 왕이 딸려나갈 수 있으니까. 만약에 진드기가 들어가 있다면 이 속에 들어가, 지금 진드기 거의 다 일로 들어가 있죠. 근데 지금 저희 벌은 깨끗한 편입니다. 지금 진드기가 없어요. 작년 가을에 방제가 잘 돼갖고 깨끗한 편입니다. 수벌집 자르면 거의 진드기가 보이거든요. 근데 하나도 안 보이고 있잖아요. 지금 진드기가. 안 보이잖아요. 진드기가 전혀. 전혀 안 보이죠. 여기도 왕대가 보이죠? 잘라내는 거예요, 이제. 그래서 수벌집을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하단에 있는 것만 떼어주면 돼요. 여기도 좀 왕대 있잖아요. 이렇게 왕대만 제거해주면 돼요. 자, 요것도 털어서 확인해보고 안 보이고 있죠? 요거는 지금 거의 뭐 왕대가 없어요. 요거 봉판이네. 요거도 이제 왕대 제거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해갖고 여기다가 그냥 넣어줍니다. 세 번째에다 넣어주고 봉판 붙여주고, 요거 이제 털기 전에 소중광 증소 하나 합니다. 털어갖고서 이제 한번 이렇게 조금만 털어도 돼. 왕대만 제거할 거니까. 왕대 있죠? 이런 건 숯벌 나중에 산란하게 뒀다가 그냥 나중에 막은 다음에 떼내면 되니까요. 뭐 왕대만 제거하면 돼. 여기도 가리장을 이제 제거합니다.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요것도 보시면 옆에 많이 뭉쳤죠? 이렇게 벌이 뭉쳐야 됩니다. 뒤로 많이 뭉쳤죠? 옆에 벌이 뭉쳤어요. 그죠? 이렇게 벌이 뭉쳐야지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소초 증소를 해달라는 얘기죠. 왕 날개 자르려고 지금 계속 보고 있는데 두 마리가 계속 왕이 날개가 없어갖고 요거 이제 날개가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요 통에 이제 날개 자르는 걸 보여드릴게요. 요 통에 이제 날개가 있을 겁니다. 이거 신왕으로 알고 있거든 제가요. 왕부터 찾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볼까요? 아, 여기 왕이 있네요. 여기 왕이 있죠? 이거 신왕이네요. 이거 이제 날개 자르는 걸 보여드릴게요. 신왕이죠? 예, 날개 자르는 걸 보여드릴게요. 날개 자르기 전에 요 스프레이를 준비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만약에 날개 자를 때 손으로 쥐고 날개 자르게 되면 냄새가 바뀌기 때문에 왕을 날개 자르고 놀 때 공격하게 되면 이 스프레이로 다 물을 뿌려줘 버리면, 이렇게 물을 뿌려줘 버리면 벌들이 왕을 탁 놉니다. 자, 이거 신왕이잖아요. 예, 날개 자를 거예요. 머리를 잡은 다음에 이렇게 날개로 올라오거든요. 그러걸라 다리를 조심해야 돼. 다리가 올라오면 안 돼요. 이렇게 해갖고 끄트머리만 살짝. 자, 잘렸잖아요. 끄트머리 잘린 거예요. 안 잘린 것 같이 보이죠? 근데 한쪽 끄트머리가 잘렸어요. 자, 됐어요. 왕이 신왕이라서 상당히 좋네. 자, 이제 왕 날개 잘랐으니까 이제 왕대 제거할 겁니다. 이제 왕대 확인할 거예요. 왕대가 있는지 확인할 거니까 이렇게 털어보면 돼요. 이렇게 털어보면 이런 거는 이제 나중에 막은 다음에 뛸 거니까 왕대 있나만 찾아봐 하고 왕대만 제거하면 돼요. 그리고 아까 그 상태의 왕은 분봉 생각이 없는 거예요. 대략 털은 거예요. 그냥 왕대가 있나 보기 위해서. 두 번째 장도 볼게요. 완전 봉판이네요. 아, 각으로 잘 떨어졌어요. 아주. 이건 뭐 왕대가 아예 안 보이네요. 요거는 이제 왕 있던 거 이제 넣어주고, 완전 각이니까 각으로 돼 있으니까 요거 이제 맨 가양으로 놓을게요. 세 번째. 아, 요거는 좀 털어봐야 되겠네. 수벌집 이런 건 잘라줘야 돼. 왜냐하면 진드기 있나도 볼 겸해서. 그리고 진드기가 이 안으로 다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잘라줘야 돼. 여기 보면 왕대가 조금씩 있죠? 여기 왕대 있잖아요. 이렇게 잘라줘. 왕대 제거를 해줘야 돼. 그리고 항상 수벌집 자를 때는 진드기 확인을 해야 돼요. 그런데 진드기가 있으면 보이거든요. 대부분 보이거든요. 진드기가 있으면. 보세요. 이렇게 땄을 때 진드기가 하나도 안 보이잖아요. 이렇게 까보세요. 이렇게 까봐야 돼. 항상 까보고 진드기가 있는지 없는지 까봐야 돼. 이렇게 까봐야 돼. 이렇게 숫벌 방에는 진드기가 들어가 있을 수 있으니까 떼어주면 좋아요.
스스로를 통해 이렇게 이제 벽면에 이렇게 붙는 경우가 있으니까 집을 띄려고 하지 말고 이렇게 제거만 해주면 돼요. 이거 이제 벽면 턴이라고 요거 빼놨었던 건데 이거 한번 털어볼게요. 요런 때 잘라줘야지 진드기를 막아낼 수 있어요. 대부분 왕대는 요 밑에다 달거든요. 왕대는 하단에 다니까. 요게 이제 왜 벽면으로다가 지금 집을 졌던 거냐면 이게 지금 나와 있어 그래. 이런 걸 다 제거해 줘야 돼. 너무 옆에가 떠서 그래요. 요거를 제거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붙여줘 갖고 공간을 줄여줘야 돼. 이렇게 해서 이제 붙여줍니다. 요거 지금 새알을 낳고 있으니까 이렇게 붙여놓고, 요게 이제 새알 낳고 있는데 옆에다가 소충 하나 넣어줍니다. 요건 이제 아까 완전 봉판이었잖아요. 요거 이렇게 넣어줍니다. 이 가리쌍은 제거할 거예요. 요거는 이제 다음번에 벌 볼 때는 통가리를 해야 돼요. 신매상으로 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 날개 잘랐거든요. 이제 영상을 마칩니다.